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특히 오장육부를 강력하게 작동시켜 주시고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또는 차를 선물로 주셔서 또한 아내와 아들과 며느리와 반려견을 선물로 주셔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신 은혜 감사드리나이다. 또한 노년에 아버지 하나님 제가 방문을 하여 아버지 하나님 퇴직 없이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한 봉사의 삶도 살게 인도하시니 그 은혜 감사드리나이다. 또한 감사한 것은